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앙한서희TV 한서희입니다. 오늘도 우리 김평강 TV에 우리 김평강 작가님 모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평강 자유TV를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 김평강 작가이라고 합니다.
네. 작가님 여기 저번에도 스릴 있게 너무 또 이제 탈북 스토리에 이어서 드디어 정말 또 여러 번에 걸친 탈북 시도 끝에 대한민국에 들어오신 것까지 들었는데요. 뭐 보통 우리 탈북민들이 대한민국 들어올 때는 이제 비행기 타고 뭐 이제 안내방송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대한항공이나 뭐 이런 데서 승무원들이 이렇게 안내방송할 때 우리 대한민국 뭐 얼마까지 남았습니다. 이런 거를 듣잖아요. 그럴 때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창문을 내다보게 되거든요. 그러면 막 신기해하고 막 인천공항 그 내려오는 장면을 보고 다들 입이 막 쩍 벌어지고 정말 야 진짜 여기 맞아? 대한민국이야? 여기가 막 이렇게 놀랐다고 하는데 우리 작가님은 의외로 뭐 놀라지 않고 긴장해서 볼 새도 없었다고 하셨잖아요.
긴장해서 혼자서 오기 때문에 너무 긴장해서 내려다볼 생각도 못했고 그냥 여기서 비행기에서 잡혀서 돌아가면 안 되겠다 그 생각만 하고 그냥 자는 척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단독으로 오셨네요. 네.
그래서 내려서도 어디라는 거를 뭐 기억이 안 나고 일단은 뭐 그 화려한 그것을 빠져나오던 과정이 그냥 그림자처럼 생각하고는 되는데 당시에는 아무 전혀 몰랐어요.
기억이 없었겠네요.
기억이 없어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물건도 뭐 증명서도 하나 다 버리고 그냥 왔었던 것 같아. 근데 뒤에서 같이 오시는 분들이 전부 챙겨주시고 그때는 이제 국정원 그런 분들이 챙겨주셨는지 누가 챙겨주셨는지 저는 다 기억이 안 나고 일단은 내려서 이제 대한민국이다 이렇게 그 알게 됐을 때 엄청 많이 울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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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 승강기를 어디서 어디로 타고 내려간지 모르겠지만 승강기 막 통곡을 했었던 것 같아.
왜 우셨어요?
아, 이제 됐구나. 이제 됐구나. 아, 살았구나.
살았구나.
그런 거였었던 것 같아. 그래, 막 오니까 이제 막 다독여 주시면서, 이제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요. 이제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대한민국이 지켜주실 겁니다. 그 말에 진짜 그때 너무 감사하고, 그때 행복했었던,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그때 엊그제 감옥 이야기 조금 했지만 그 감옥에서 사람들이, 감옥에서 같이 있는 사람들이 날 보면 귀신 보는 것처럼 놀랐어.
그쵸. 고생을 엄청 많이 하셨잖아요. 왜요?
너무 약해서. 좀 예민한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너무 못 먹고 뼈만 남아가지고 예, 사람 아니고 귀신인 줄 알았다고 그런 사람 많았었거든요.
뼈만 남으니까. 네. 네.
근데 그거를 다 이제 떨쳐버리고 이제 대한민국에 온 거잖아.
드디어, 네.
그러니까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당시에.
혼자 비행기 타신 거예요?
예.
예전에는 막 여러 명이 같이 탈북했는데 이번에는 혼자 오신 이유가 특별 대우 받으신 건가요?
어, 어, 예, 예, 특별 대우 받고, 제가 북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남편분이 핵물리학자고 그때 당시 2006년도에 그 1차 핵실험이 있었고 그때 뭐 2007, 2000, 2008년 이럴 때는 진짜 핵에 대해서 너무 중시할 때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네. 어,
첫 1차, 2차, 3차, 4차 나갈 때.
그렇죠. 저 1차 때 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제가 풍계리에서 살은 그런 경력이 있잖아요.
네. 와. 아, 그래요?
풍계리가 제 작품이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가 더 중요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면서 정말 내가 나라를 위해서 조금 좋은 일도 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희망도 가졌어요.
아, 어.
그것이 왜냐면은 그분들이 우리하고 같이 일하면은 조국 통일도 빨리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니까 뭐 선도장도 받고 뭐 사인도 받고 했으니까 아마 그렇게 생각됐었고, 그래서 그분들하고 작업을 했었으니까 하나원에는 거기서 살지 못하고 어, 바로 이제
아, 네. 네, 네. 오. 아, 하나원에 안 있고 그냥 바로 국정원 가신 거예요?
국정원은 아닌 것 같아요. 호텔 남산에 남산에 <laughs> 예,
에? 호텔 갔다고요? <laughs> 진짜요? 국정원 조사를 호텔에서 받았다고요?
호텔에서 받았어요.
어쨌든 이제 대한민국의 국정원이다라고 하면 북한의 보위부랑 똑같은 거잖아요.
응,
내가 국정원 조사받는다라고 할 때 어떤 느낌이셨어요?
응. 국정원에서 한 2주 정도 조사하죠.
음. 네.
누구나 조사하는데 조사를 그냥 뭐 내 아버지 누구고 엄마 누구고 나는 무슨 작가의 가정에서 태어나고 뭐 이렇게 자서전을 쓰잖아요.
음, 음,
그러고 거기서 그곳에서 혼자 독방에서 살면서 잘 믿어주셨어요. 그분들이.
음,
그리고 잘해주셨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사다 주시고 그래서 그 차도 뭐 커피도 타다 주시고 해가지고 남달리 좀 잘 보냈던 것 같아요.
맛있는 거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다 같이 이제 하나원으로 넘어가잖아요.
네.
하나원에 넘어갔는데 누군가 데리러 왔어요. 그래서 데리러 왔어요.
하나원에 갔는데 데리러 왔다고요? 네.
그래서 하나원에서 김문수 그분이 국회의원인지 그분이 와서 같이 사진도 찍고 해주셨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또 예술부장으로 뭐 추천한대요, 저를.
도지사. 아, 예. 예. 어,
그래서 하나원에서 무슨 공연도 준비한대. 그래서 한창 조금 오락부장 무슨.
음, 오락부장. 오락부장. 저도 오락부장 출신.
아, 그렇구나.
<laughs> 네.
뭐 한다고 기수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를 해서, 아, 우리 스토리를 작품을 써서 예쁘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하면서 하는데 누군가 데리러 왔어요.
네. 어, 네.
그래서 그분들을 따라서 나갔는데 나간 곳이 남산의 호텔이었어요. 호텔에 가서 한 4개월 정도 호텔에 있었었는데,
오, 네. 그러면 남산 호텔에 이제 갔을 때, 나 다시 잡혀온 거야 이런 생각 들진 않았나요?
음, 아니, 너무 잘해주셨어요.
아, 그냥 가는데 잘해주셔가지고 무작정 믿고 갔어요?
데리고 가서 가점에 가서 옷 다 새로 해 입히고 그냥 호텔에 갔었고, 호텔에서 혼자니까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네. 네. 네.
혼자니까 혼자 쇼핑하고 혼자 이렇게 하는데 돈이 없었어. 수중에 달러 몇 장 있었거든요. 그게 그거 가지고 그 나가서 신발 사는데 명동 가게에서 신발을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
오, 네.
우리나라 돈이 바꿀 데도 없어. 나는 지금 달러밖에 없는데 그 사람 보고 이 돈을 그 달러로
한국 돈으로
환불해서 신발을 하나 사 신었어요. 그리고 점심 먹으러 가려고 점심 시간에 나갔어.
네.
나가서 점심 사 먹으러 갔는데 그 조금 틀리잖아 내가.
네.
근데 그 김밥을 어떻게 주문하려
네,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앉아 있었어. 그래서 왔더니 오니까 명동에 일본 사람, 뭐 중국 사람 많잖아요.
네, 네. 다른 나라 사람.
그 다른 나라 사람인 줄 알고 와서 일본 메뉴를 넣는데 보니까 일본 말이야.
네.
우리나라 사람인데 이 사람들 왜 일본 말 내놓지? 이렇게 하고 우리나라 말로 김밥 한 줄 주세요. 그 말을 할 줄 몰라서 도로 나왔어요.
진짜요? 네.
부끄러워가지고 어떻게 할지 몰라서 도로 왔는데 이제 국정원에서 전화가 들어왔어요.
네.
점심 식사 했어요? 그래서 못했는데요 하니까 왜 못했어요? 김밥 천국에 가니까 일본어 <laughs> 일본어 메뉴를 내놓으니까 내가 어떻게 먹겠어요?
김밥 천국에. 어.
그러니까 한심하고만 하면서 오더라고요.
<laughs>
와서 이제 데리고 나갔어요. 데리고 나가서 김밥 집에 가서 이분은 우리나라 사람이다.
네.
우리나라 메뉴를 갖다 줘야지 일본 메뉴를 갖다 주면 어쩌느냐.
네.
그래갖고 이제 거기서 아, 김밥 한 줄에 얼마고 그때 이제 그 한국 돈을 주시더라고.
아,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사 먹고 뭐라고 하는데 또 에피소드가 또 있어.
또 있어요?
뭐냐면은 좀 울적하고 그러니까 혼자 있으니까 이거 술을 한 잔 먹고 싶은데 어떻게 먹을까?
네. 네. 네.
북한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 컵에다가 한 잔씩 따라주는 술 있잖아요.
네.
그냥 한 병 사지 않고 한 잔씩 사 먹잖아.
네.
술을.
네, 네.
그러니까 나는 딱 나는 많이 못 마시거든요.
네.
한 잔밖에 못 마셔.
네.
근데 한 병 사기는 아까운 거야.
네.
그래가지고 어느 식당에 들어가가지고 술 딱 한 잔 마실 건데 그렇게도 파냐 물어보니까 가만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쳐다보더라고.
네.
그래서 아, 그 먹던 술 없어요?
<laughs> 먹던 술 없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냥 한 컵만 살라고 그러는데, 한 잔만 살라고 그러는데 그런 게 어디에 있냐고 놀라잖아요.
네. 아. 네. 어, 네,
그 사람들이 가만히 이렇게 보더니 그 주인이 자기 먹던 술 양주를 꺼내가지고 와서 <laughs> 한 잔 따라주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나는 그거를 왜 이 사람들이 그때 그 술값 안 받는데 아예 받으시라고 받으시라 안 받는데 나올 때 보니까 이 사람들이 왜 나한테 술 안 팔지?
어, 네, 네,
그래도 보니까 지금 와서 보니까 술은 처음처럼 참이슬 한 잔씩 팔잖아.
음. 어, 아, 아, 한 병씩, 네.
아, 한 병씩 팔잖아. 그런 걸 내가 몰랐던 거야.
우리나라 사람이, 아, 우리 대한민국에서 살았던 사람이 아닌가 보다 생각을 하셨네요. 근데 그 호텔에 들어간 이유는 왜 들어가셨는지.
어, 글쎄요. 제가 북한에 아마도 그 풍계리에서 살았으니까 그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 않았을까.
네, 네. 핵에 대해서, 남편분이 핵물리학자이기도 했고, 또 풍계리에서 또 핵 그 개발하는 데 있었으니까 그 부분을 조사하기 위해서 들어가신 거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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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그분을 알고 싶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 호텔에 몇 개월 있었다고요? 3, 4개월?
한 4개월 있었었는데 국정원에서 그렇게 해주셨어요.
어,
유람선도 태워주시고 또 이제 전국 각지로 전부 다 보여주셨어.
네. 음. 아, 그래요?
나를 데리고 관광시켜 주셨어요.
관광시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외국도 관광시켜 주시고 그래서 한 6달 정도 그 사람들과 같이 머무르다가 이제 사회에 나왔습니다.
오, 오, 음. 아, 그러셨군요.
아니, 음,
정말 저는 듣도 보지도 못한 그런 호텔, 대한민국에 오자마자 이렇게 호텔에서 살았다는 탈북민은 뭐, 저는 한 2주 정도 뭐 호텔이 아니라 뭐 이런 집 같은 데 따로 안가 같은 데 있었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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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거기서 조사받았다.
음, 음, 음,
이런 분들을 많이 봤지만 호텔에서 아예 3, 4개월을 있었다는 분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게 살았어요.
어,
그래서 그 북한을 탈출해서 한국까지 오는 과정, 그리고 정착하는 과정은 저한테서 천국의 계단이었어, 정말.
아, 그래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호텔에서 받긴 했지만 그 전에 하나원에 오기 전에 국정원 조사 받을 때 왜 북한에서는 뭐 조사를 받는다 하면 보위부에서 무조건 고문하고 때리고 막 밥도 뭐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뭐 컵에다가 막 무슨 국수물 같은 거 주면 한 끼 끝난다고 하셨잖아요.
음.
한국에서 조사받는다고 할 때 좀 겁이 났거나 그런 적은 없었나요?
아무래도 겁이 났겠죠.
네.
그리고 이곳에서 분명히 나를 믿어줄 것이냐, 또 그런 것도 있었겠죠.
음,
그래서 우리 탈북자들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보게 되면은 탈북자들이 자기의 화려한 경력을 숨기는 때가 더 많아요.
네.
그리고 공부를 대학까지 마치고도 나는 대학도 못 나오고 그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
어, 네. 왜 그렇게?
왜냐하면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북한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네.
북한에서 노동자 농민의 나라라고 또 하면서 출신 성분을 많이 따지잖아요.
아, 출신 성분. 네.
그런데 그 출신 성분 많이 따지고 남한에서 화려하게 살았다면 부르주아지라고 완전히 그 굉장히 출신 성분이 나쁘잖아요. 근데 여기에 왔다. 그러면은 북한에서 태영호 공사처럼 엄청나게 잘 나갔다 이러면 탄압을 받을 것 같은 생각?
네, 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 나 이런 이야기 하지 말까? 북한에서 이렇게 뭐 표창받고 북한에서 뭐 수상하고 이런 이야기 하지 말까?
일부러.
이런 탈북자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자기의 경력 같은 것들을 숨겼다가 나중에는 그거를 학력을 고치러 교육 그 기관에 찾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심리가 완전히 틀려.
그럼, 네, 네.
그래서 나도 아버지 어머니가 여기 그 전쟁 시기에 낙동강, 부산 여기까지 정군 기자셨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미국 놈을 반대하는 인민군으로 참가한 거잖아.
아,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얘기했다가 또 나를 완전히 빨갱이로 보고 이렇게 또 탄압받지 않을까.
어, 어, 네. 아,
그런 생각들, 이러저러한 생각을 하다가 일단은 뭐 굉장히 부드럽게 대해 주시고 또 뭐 그런 것들을 뭐 감춘다 해서 더 잘 될 일은 없을 것 같고 하니까 그냥 그대로 이야기하고 이렇게 갔었는데 국정원에서 뭐 거짓말 탐지기에 뭐 그런 이제 그 단련을 받았다 이런 사람도 있고 많은 이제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무난하게 잘 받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국정원에 있을 때는 얼굴을 모자이크 하고 이런 인터뷰 많이 했어요.
음, 음. 네, 있어요. 네, 네. 무난하게. 네, 음, 네.
뭐 KBS 인터뷰, MBC 인터뷰.
아, 그래요? 무슨 인터뷰, 무슨 내용으로 인터뷰?
뭐 평양에서 지금 어떻게 사나, 뭐 지금 뭐 이거 뭐 대북 지원 어떻게 생각하나, 뭐 이런 거.
아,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 평양 사람들을 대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고 해서 계속 그런 일로 왔다 갔다 하고 뭐 좀 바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음, 오자마자 그러면 출연료도 받고 하셨겠네요.
어, 내가 돈을 달달이 받으면서 호텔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돈을 받으면서 달달이 있었어요?
그 생활비를 받았어요. 남북한의 또 언어가 다르잖아요.
네. 작가, 작가시니까, 네.
언어가 다르잖아요. 그런 일감도 받아서 이런 언어하고 이런 언어하고 대조해 보면 이게 맞나? 무슨 아이스크림을 얼음 보충이라고 하는 거 맞나?
음,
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네. 음,
그러면 거기에 대한 거를 많이 교정해 드렸던 것 같아요. 일도 하고 호텔에서 그랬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열심히 그 한국에서 어, 또 이렇게 맡아주는 일도 했었고.
네. 저는요, 국정원에 들어갔을 때 고무신 신기구 뭐 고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었지만, 없지 않아 있었지만 이제 단독으로 독방에 들어가서 조사받잖아요. 거기 위에 보니까 뭐 이렇게 까만 점 이렇게 동그란 것들이 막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다 도청장치고 다 카메라고 이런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스프링클러라고 이제 화재 날 때 물이 쫙 나오는 그건데 그것만 저는 계속 째려보고 있었거든요.
물이 떨어지는 거.
저게 카메라인 것 같아서 왠지.
나도 그랬어요.
아, 그런 생각하셨어요?
저도 그랬어요.
네.
그리고 호텔에 있을 때도 지 맘대로 못 하겠더라고.
네. 네.
아, 이것도 무슨 여기에 뭘 다 장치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감시 카메라 같은 거.
휴대폰을 국정원에서 줬어요.
네. 네.
여기다 무슨 도청 장치하지 않았을까? 내가 누구하고 통화하는 거를 다 듣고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왜 했냐면 북한에 오히려 카메라가 있어.
네.
북한에는 감방마다 다 카메라가 있어. CCTV를 다 보고 있어요.
돌아가긴 해요, 그게?
어?
<laughs> 전기
돌아가긴 하는지 난 그거는 모르겠는데 그 돌아가더라고요.
<laughs> 네.
왜 돌아가는지 안 하면 무슨 말을 막 쑥쑥 이렇게 하고 지금 무릎 꼬고 이렇게 하고 앉아 있어.
네. 네. 네.
다 이렇게 하고 앉아 있는데 뭐라고 뭐라고 중얼중얼 이야기하면은 조용해라 이런 소리가 그 라디오로 들려 나와.
네. 네. 그래요?
그런 거 보면은 다 듣고 있지.
그래서 한국에 왔을 때 그 핸드폰이랑 그 호텔에 가서 이렇게 막 감시되지 않나 막 이런 것들이 걱정되긴 하셨네요.
너무 걱정스러웠어요.
뭐 마냥 자유롭지는 않았네요.
아이고, 자유롭지 않았죠.
네, 여러분 오늘도 우리 김평강 작가님의 대한민국에 와서 국정원의 정착 스토리 얘기 나눴는데요. 저희 일반 탈북민들이랑 또 다른 정말 놀라운 이 한국 정착 생활을 하셨다라는 게 좀 저도 같은 탈북민으로서 놀랍습니다. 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